과감하게 모두 다 한번 학생들과 한번 해보자 라고 결심을 하게 됐고요. 제가 막상 이 사업들을 계획서는 제출했지만 선정이 되고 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그런데 저희가 선생님이잖아요. 학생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간다면 다소 조금 불편해도 학생들이 원했고 학생들이 원하는 교육을 할 수 있다면 저희 선생님들이니까 조금 양보할 수 있고, 또 학생들의 입장에서 설계를 한다면 당연히 만족도가 높을 것이고, 그리고 학생들은 저는 한 명인데 학생들은 최소 300명에서 400명이 있잖아요. 그 중에 정말 관심을 갖고 이것에 날 도와주는 동료처럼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아이디어가 얼마나 무궁할까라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예전의 모습이고요. 사실 예전이라고 하기에도 좀 우스운 게 올해 1월까지의 모습입니다. 저희 이제 복도 내 사진입니다. 복도 보시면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쉬는 시간 모습입니다. 제가 일부러 쉬는 시간에 찍은 사진을 넣었습니다. 학생들이 한 명도 없죠. 나오지 않아요. 굉장히 자기 공간이나 자기 생활을 위주로 하고 소통, 연대, 공동체 이런 면은 조금 부족합니다. 저기는 이제 사실 예전에 밀걸레 빨던 곳인데 옆에 정수기도 있어서 위생적으로 물을 마시기가 좀 그랬던 공간이에요. 이쪽 왼쪽에 있는 보이는 사진은 지성관이라고 저쪽 별관에 있는 거고요. 교장 선생님들의 연혁 사진이 쫙 나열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어느 순간 가보면 너무 조용하고 적막하고 약간 무서운 느낌도 들고 그 차가운 느낌이 사람을 뒤엎는 그런 공간이었어요. 이 공간도 이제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 한번 보시게 될 겁니다. 학급수가 줄면서 저희 공간은 빈 공간이 됐고, 자, 전형적인 전교 1등부터 50등까지 들어가는 스터디 카페처럼 생긴 이제 면학실, 소위 면학실 공간이었습니다. Neuro architecture라고 해서 인간의 뇌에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서 요즘 공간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건 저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뇌과학을 연구하는 학문을 연구하는 분야에서 뜨겁게 논의가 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공간에 학생들의 뇌가 영향을 받는다면 이 공간이 정말 중요할 텐데 어떻게 고쳐야 할 것인가. 오늘 주제가 이제 창의성을 기르는 수업과 활동에 스며드는 공간혁신이지만 하지만 창의성을 키우는 거더라고요. 교실을 예쁘게 만들면서 미래 교육도 하면서 창의성을 키우는 교육, 정말 정말 어려운 거긴 한데요. 교사 입장에서는 내가 교육활동을 해왔는데 내가 해오던 교육활동에서 조금 더 보태어 공간이라는 매개를 통해 창의적으로 조금 더 교육활동을 해볼까? 이게 교사로서의 이제 공간혁신에서의 창의성이고, 학생들의 입장이라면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들을 공간이라는 것을 매개로 하여 새로운 가치를 한번 만들어보고 상상해볼까? 이게 학생들의 창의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나도 학생도 공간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저희 학교의 저희 학교 공간혁신은 새롭게 막 공간, 공간, 공간을 위해 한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교육활동에서 공간을 매개로 학생들은 학습하고 학생들은 활동하고 저는 사업을 운영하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공간이라는 테마는 좌뇌와 우뇌를 모두 다 건드리는 최고의 테마라고 생각합니다. 저 공간은 어떤 사람은 감각적으로 느끼고 어떤 사람은 공간을 과학적으로 분석합니다. 공간이란 테마는 문과 이과 상관없고 성향이 상관없고 성격과 상관이 없습니다. 심지어 나이, 연령, 성별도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테마라고 생각합니다. 시 한 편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날개. 교문 밖 한 걸음만 내디디면 곧 어른이 된다. 세상은 축하한다며 힘차게 날아오르라는데 한 번도 펴본 적 없는 나의 날개. 제 학생이 작성한 시이고요. 이 시는 교육과정 테마 중에 공간혁신 목표 설정, 이 공간을 어떤 목표로 만들고 이 공간은 어떤 테마를 가져가야 할까요? 라는 문학 창작 수업에서 나온 활동에서 나온 테마입니다. 여러 활동들이 나온 중에 이제 1등으로 저희들끼리 그 학생들에서 1등으로 선정된 작품이고요. 퀴즈 하나 드릴게요. 이 작품은 어디 공간을 위한 테마 설정에서 나온 것일까요? 맞아요. 이거 스터디 카페 공간을 어떻게 만들지 딱딱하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자, 스터디 카페를 만들어 봅시다. 학생 여러분 어떤 스터디 카페를 만들고 싶은지 의견을 내세요. 이렇게 하지 않고 학생들의 마음을 좀 열어주고 정말 어떤 공간이 됐으면 좋겠는지 생각하게 한 다음에 이 공간에 어울리는 시를 짓는 창작 수업을 했습니다. 1시간 만에 결코 이런 수업은 나오지 않고요. 몇 차시에 걸쳐서 이제 방과 후에 조별로 얘기도 좀 하고 책도 좀 읽고 한 뒤에 이제 이 학생은 이상 날개에서 영감을 받아서 작성을 한 시고요. 제가 가끔 이제 스터디 카페 어떻게 교육 목표가 뭐였지? 스터디 카페는 왜 설정했었지? 거기는 어떻게 운영해야 되지? 최초의 계획서를 낼 때 뭐라고 썼더라? 전혀 기억나지 않아도 이 시는 마음에 남아있어요. 사회에 나가기 두려운 마음을 마지막으로 공부하면서 다잡아 보겠다라고 했던 거죠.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비전을 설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스터디 카페는 누구나 와서 꿈을 펼치도록 격려하는 공간, 따뜻하게 만들어줘야겠다라는 컨셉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큰 비전의 컨셉은 거창한 공청회나 대토론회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이런 현실에서 나오게 됐고요. 두 번째는 또 다른 사업을 운영할 때 운영했던 프로그램입니다. 비전 설정, 테마 설정 시간에 운영했던 문학창작 활동입니다. 네, 보고 싶은 너. 내가 좋아하는 것은 별 같은 낭만. 널 닮은 기타. 해지는 하늘, 내가 좋아하는 것은 보고 싶은 너. 이건 어디 연결, 여기 테마일까요? 학생들이 아무래도 좀 많이 모일 수 있는 곳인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강의실 입장하실 때 들어오셨던 저희 이제 연결 통로라고 부르는데 정식 명칭은 학생들 공모전에서 정한 명칭은 누리마루입니다. 누리마루의 테마입니다. 누리마루 테마는 저 학생이 이제 설정된 이후부터는 학생들이 모여야 돼요. 기타가 있어서 음악 활동도 많이 했어요. 버스킹도 많이 했고요. 학생들이 함께 모여서 설정한 테마를 문학 작품으로 함께 이해하고 그거에 맞춰서 활동을 운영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네.
자, 화양연화 시입니다. 네. 누군가는 생각한다. 화양연화는 가장 찬란한 시기라고. 또 누군가는 갈망한다. 자신의 인생이 꽃피는 시기를. 나 또한 생각한다. 지금이 내게 화양연화일까? 지금이 내 화양연화일까? 두렵다. 이 공간은 어디일까요? 네, 학생들이 나름대로 이제 1등으로 설정한 작품인데 이 공간은 바로 여러분이 앉아 계신 이 공간입니다. 도서관은 지적인 것을 상징하면서 감성적인 것을 동시에 상징하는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죠. 공부를 잘한 학생도 두렵고 공부를 못한 학생도 늘 미래는 두렵습니다. 이런 면을 따뜻하게 책으로 감싸주겠다라는 컨셉으로 제가 1등을 정한 게 아니라 그 프로그램에서 학생들이 1등으로 선정을 했고 이 프로그램에 맞춰서 도서관은 따뜻하게 꾸미려고 디자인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 이후로 실제로 공부에 지친 학생들을 달래주는 콘서트나 그다음에 뭐 다양한 따뜻한 클래식 연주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운영하는 곳으로 도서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각각의 사업 계획서나 어떤 식으로 추구해야 된다, 왜 이 사업을 시작했다는 이 세 편의 시에 거의 다 담겨 있습니다. 이걸 생각하면서 내년에도 이 공간을 이렇게 활용해야지 그 테마에 맞춰서 학생들이 선정해 준 거기 때문에 라는 마음으로 각인되어 있습니다.